여기입니다. 저의 최애는 성게알이지만 너무 비싸서 전복밥을 먹을까, 뿔소라 비빔밥을 먹을까, 돌문어 비빔밥을 먹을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간 부족하시면 넣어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시내에 있는 작은 호텔입니다.
객실 키를 뽑으세요. 객실 키를 뽑으세요. 객실 키와 영수증이 출력되었습니다.
문이 열리네요. 들끝방인가 보다. 오늘도 city view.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따라라. 오, city view. 더워. 땀나기 전에 하루방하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더 거지꼴이 되기 전에 멀쩡한 한 장이라도. 이미 거지꼴인데. 올레길 7-1. 거지에서 찍었어. 다시 시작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걸어야 또 저녁을 맛있는 걸 먹을 수 있으니까. 제주도를 그렇게 많이 왔지만 엉또폭포에서 물이 떨어진 거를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죠. 과연 오늘은 물이 떨어질까요? 과연 물이 떨어질까요? 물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또르르르르. 이 정도 비가 와가지고는 택도 없나봐. 오늘 또 실패.
물 없습니다. 물 없죠? 아야! 노래가 내 마음과 같다. 눈물이 날까? 나는 언제 울 수 있을까? 개 힘들어. 와. 도착! 착한 사람에게만 보이는 서귀포의 섬들. 보이시나요? 고근산. 으악, 또 못 찍었어. 이제 하산을 하거라. 안녕히 계세요. 아, 완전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제주도까지 와서 축구를 보다니 미쳤나 봅니다. 누가 보면 축구 엄청 찐팬인 줄 알겠죠? 하지만 그냥 제주도에서 광주 경기가 하니까 본다는 거. 뻘쭘하게 혼자 앉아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발을 포장하러 왔습니다. 손님 많다. 지금 갈 곳은 뜨랑국수. 아, 날씨는 냉국수인데 해장은 시래기 국수일 것 같고.
안녕. 누가 봐도 최진봉처럼 과속을 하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 분명 최진봉이다.
아, 언니.
<laughs> 와, 포장.
스멜을 맡아봐.
이게 그 유명한 <laughs> 런던 베이글인가요? 아우.
이거 다 진봉이가 고른 거예요. 맛없어도 진봉이야.
와, 나도 신라 호텔 와봤다. <laughs> 재밌게 잘 놀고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수영도 꼭 하시고 짬뽕도 먹어주시고 치킨도 먹어주시고 사진으로 만족하겠습니다. 은갈치 김밥. 제가 제주도에서 좋아하는 김밥집. 은갈치 김밥 포장.